저는 스스로 도취되어 있었고, 자만하며 제 자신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었죠. 그러나 모교회의 가르침을 통해 저는 제 자신이 정말 한심하고 상처투성이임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왔고, 그 말씀을 단순한 지식으로 여겨 운반하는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제가 이런 방식으로 설교를 하고 전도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하나님의 가르침과는 너무도 동떨어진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입으로는 예수님과 연합되었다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제 뜻대로 행동했습니다. 저는 늘 영적인 지식을 쌓는 데에만 집중했습니다. 마치 앵무새처럼 흉내만 내고 있었던 것이죠. 회개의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주님처럼 살아가는 성품을 배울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고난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고난은 제가 가장 마주하고 싶지 않은 것이었으나, 복음과 고난은 함께 가야 한다는 말씀을 듣고 어쩔 수 없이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고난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며, 고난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고 예수님께서 저에게 베푸신 사랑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고난을 통해 세상에서 겪는 모든 고난이 예수님께서 겪으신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형제자매들이 끝까지 버티지 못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으면 부자가 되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핍박이 닥치자 그들은 큰 충격을 받았고 시험에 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일이 일어나기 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생긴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모교회의 말씀을 통해 저의 믿음이 살아나게 되어 감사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이 귀한 말씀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고 싶습니다. 이번 주부터 말씀을 듣고 소감을 쓰려 합니다. 비록 부족하지만 힘써 노력하여 예수님의 도움을 구하려 합니다.